Body에 p 태그 id first, id second 두 개 있어요. 첫 번째 id first에는 strong 태그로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. 자, 라이브러리 가져온 다음에 id가 first인 애를 먼저 찾아야겠지. 여기 있네. Prepend라고 하는 method는 뭐냐면 앞부분이라는 의미예요. 앞에다가. 자, 이 앞은 어디 앞이냐면 first 안쪽으로 쑥 들어가. First 안쪽으로 쏙 들어가면은 여기 안에 범위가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되죠. 그죠? P 태그니까 자, 이 범위에서 가장 앞을 얘기합니다. 가장 앞이니까 위치로 따졌을 때는 여기가 되는 거지, 여기. 요 위치. 즉 태그가 시작하고 나서 바로 다음. 태그 시작 바로 다음에 em 태그와 함께 아하 한 칸 띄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요 내용이 여기에 추가가 돼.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? em 태그는 그냥 강조해요. 우리 모양으로 봤을 때는 기울임꼴로 나온단 말이지. 기울여져서 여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어서 strong 태그 원본 1 이렇게 되는 거야. 즉 기울어져 있는 거 한 개와 그 다음 진하게 나와 있는 원본 1이라는 글씨가 나오더라. 역시 요소 검사를 해보면, 파일 실행 후 요소 검사를 해보면 요 사이에 자, 이 em 태그가 싹 들어가 있어요. Prepend는 앞에 선택자 안으로 들어가서 맨 앞입니다. 선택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맨 앞을 얘기한다. 자, 이걸 기억해야 돼요. 선택자의 안쪽으로 들어가서 맨 앞에 추가한다.